네, 무쏘스포츠 2004년식 12만 5천 킬로. 그때 당시 오토 경적기도 들어가 있고, 차는 부식도 많이 없고요. 프레임 부식 같은 것도 많이 없고, 오버핸더 다 돼 있고, 아, 이거는 부식이 좀 있기는 하네요, 안쪽에. 네, 배터리 방금 하나 바꿔서 시동 걸었습니다. 있던 배터리로 방전이 자꾸 된다고 해서 방전율 테스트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. 아유, 아직 엔진 상태는 좋네요. 근데 여기에 지금 흡기 쪽이 좀 문제가 있어요. 이게 땡기면은 지난번에도 그랬었는데, 예, 이렇게 막히는 증상으로 인해서 매연이 많이 발생해요. 요 흡기 쪽으로 아마 좀 수정을 해줘야 될 것 같고, 엔진오일 교환하고 방전율이랑 한번 확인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